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내주신 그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대한 설교문, 이걸 좀 같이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르잖아요. 모든 게 평안할 때, 아, 하나님 은혜다, 이러기 쉬운데 이 자료는 오히려 가장 힘든 순간 그 원수의 목전에서 진짜 변화랑 성장이 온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이죠. 다들 안전한 걸 찾는데 말이에요. 오늘 자료는 그 심리학에서 말하는 외상 후 성장 개념하고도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고통 그 자체가 아니라 오히려 그 고통이랑 씨름하는 과정에서 사람이 더 깊어질 수 있다. 이걸 시편 이십삼 편 오 절로 보여주는 거죠.
네, 위기가 기회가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안전지대로 부르시는 게 아니라 가장 위험한 곳, 원수의 목전에서 잔치를 베푸신다. 와, 이건 진짜 왜 하필 거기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료 초반에도 나오지만 우리가 자꾸 좋은 때만 기다리잖아요. 건강, 풍요, 평안.
네. 근데 돌이켜보면 진짜 하나님을 깊이 만났던 순간은 오히려 힘들 때였던 경우가 많죠.
맞아요. 그 테데스키랑 칼훈 연구처럼 큰 시련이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흥미로운 건 현대사회는 자꾸 제로 리스크를 추구한다는 점이에요. 모든 위험을 그냥 다 없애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안전이 최고니까.
근데 이 자료는 그게 오히려 우리를 좀 연약하게 만들 수 있다고 지적해요. 작은 변수에도 너무 쉽게 흔들리게 된다는 거죠.
아, 안전지대에만 있으려고 하면 오히려 불안이 더 커지는 역설이네요.
네. 바로 그런 맥락에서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구절이 확 다가오는 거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리신다. 진짜 이거 보통 담대함이 아닌데요.
이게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그 의미가 더 강렬해요. 원수의 목전에서가 네게드 초르라이라거든요.
네게드 초롤라요?
네. 근데 여기서 네게드가 그냥 앞에서 이게 아니고요.
응.
정면으로 맞서다. 피할 수 없이 딱 직면하다. 이런 아주 강한 뜻이에요.
아, 피할 수 없이요?
네. 마치 다윗 앞에 선 골리앗처럼요. 숨거나 피할 데가 없는 바로 그 자리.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를 그런 네게드의 자리로 부르신다는 거죠.
와,
거기는 우리의 약함이 다 드러나는 곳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잘 나타나는 무대가 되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그럼 초르라이는 뭔가요? 원수라고 번역된.
네, 초롤라이도 그냥 뭐 경쟁자 정도가 아니에요. 존재 자체를 위협하고 아주 집요하게 공격하는 적대자를 의미해요. 우리 삶에서 보면 질병이라든지 뭐 경제적인 압박, 관계의 깊은 상처, 아니면 내면의 어떤 두려움 같은 거, 그런 게 다 초롤라이가 될 수 있겠죠.
정말 숨막히는 그런 대치 상황이네요. 네게드 초르라이. 그런데 하나님이 그 상황에서 칼을 드시는 게 아니라?
상을 차리신다는 거?
네.
상을 차리신다니 이게 진짜 놀라워요.
상을 차리다는 표현도 그냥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아라크는 정성껏 배열하고 질서를 세우고 공식적으로 딱 세팅하는 걸 말하고요. 슐찬은 그냥 밥상이 아니라 격식 있는 연회용 식탁 그림이에요.
어, 연회용 식탁이요?
네, 고대 근동 문화에서는 주인이 손님한테 이렇게 슐찬을 차려주는 건요. 이 사람은 내 보호 아래 있는 아주 귀한 사람이다. 이걸 공적으로 선포하는 행위였어요.
와, 그럼 원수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 사람은 내 사람이야, 내가 책임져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데이빗 깁슨이라는 학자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고난을 그냥 없애주시기보다 그 고난 한복판에서 함께 하시면서 존귀함과 풍성함을 주시는 방식으로 일하신다는 거예요.
당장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게 아니라.
네, 문제가 여전한 그 상황 속에서 계속 공급하시고 보호하시는 거죠. 이게 바로 언약적인 신실함이에요. 광야에서 만나를 계속 주셨던 것처럼요.
아, 지속적인 돌봄이군요.
그리고 이 상차림은 단순히 나를 위한 것만이 아니라 그걸 지켜보는 세상, 그러니까 원수들에게 하나님의 성품과 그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거죠.
우리의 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무대가 된다.
네, 바로 그거죠.
이 말씀이시죠? 그 남아프리카 테이블 마운틴 비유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아래는 막 맹수들이 우글거리는데 정상은 평평한 식탁 같아서 양들이 안전하게 풀을 뜯는다고요.
네, 딱 그 그림이죠. 하나님이 원수 앞에서 우리를 그렇게 안전하게 먹이시는 모습.
네.
그리고 그 상에는 우리가 쉽게 얻기 힘든 것들이 차려질 수도 있어요. 뭐랄까, 인내, 지혜, 겸손 같은 것들. 외상후 성장처럼 그 고난과의 씨름을 통해서만 얻어지는 어떤 영적인 자양분 같은 거죠.
어네스트 셰클턴 탐험대 이야기도 정말 와 닿았어요. 남극에서 배를 잃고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이었잖아요.
네, 극한 상황이었죠.
근데 셰클턴이 거기서 질서랑 희망, 존엄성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상을 매일 차렸다는 거 아닙니까? 식사 예절 지키고 과학 탐사 계속하고 심지어 생일 축하까지 하면서요.
맞아요. 그게 대원들에게는 희망을 먹이는 행위였던 거죠.
결국 전원 생존했고요. 아, 절망 속에서도 질서를 세우고 존엄을 지키면서 희망을 붙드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차려주시는 상의 한 모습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우리가 정말 피하고 싶은 그 네게드의 자리, 원수와 정면으로 마주하는 그곳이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와 공급, 그리고 그분의 영광에 드러나는 무대가 될 수 있다는 것. 이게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어, 듣고 계신 당신은 지금 어떤 네게드의 상황에 계신가요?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는 당신의 원수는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처럼 어쩌면 바로 그 힘겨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아주 특별한 상을 차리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 상에는 때로는 인내나 겸손처럼 삼키기 어려운 메뉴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그분의 공급하심이 가득 담겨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의 삶에 닥친 어려움을 그저 피해야만 하는 고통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특별한 상차림을 준비하시는 무대로 한번 바라볼 수 있다면 당신의 오늘을 살아가는 방식이 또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